안녕 해부럽구만이. 시방 어, 운동경 세계 최초로 단 하나뿐인 제가 만든 타이틀곡입니다. 잘 들어보시란께. 왔다 안녕 해보란께. 왔다 안녕 해보란께. 왔다 좋단께. 왔다 좋단께. 시방 또 왔다 또 만나불었단께. 만나불었단께. 왔다 좋단께. 왔다 좋단께. 왔다 멋진 영상 속에 이렇게 또 만나불었단께. 만나불었단께. 왔다 너무 고맙구만이. 왔다 너무 감사해부르구만이. 변함없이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시니 왔다 너무 고맙구만이. 왔다 너무 감사해부르구만이. 혼자서만 앞서가지 마시고 나와 함께 손에 손잡고 왔다 좋단께. 왔다 좋단께. 웃으며 같이 갑시단께. 같이 갑시단께. 왔다 좋단께. 왔다 좋단께. 시방 니까 내꺼 따지지 마시고 서로 위로하고 도움 주며 웃으면 왔다 좋단께. 왔다 좋단께. 같이 갑시단께. 같이 갑시단께. 왔다 너무 고맙구만이. 왔다 너무 감사해부르구만이. 왔다 시방 고생 많이 해부르구만이. 왔다 시방 잘 부탁해부르구만이.
자, 즐겁게 보셨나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응? 이쁘게 잘 나오네. 응. 어? 응. 이리 보소. 마, 카메라를 봐, 카메라를. 카메라를. 이쁘게 잘 나오게. 좋네. S.